샬롬. 사랑하는 산본중등부 친구들, 김은주 선생님이에요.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 말씀 필사를 통해 주님과 더욱 동행하기를 바라며 오늘도 힘차게 필사를 시작해 볼까요? 오늘의 말씀은 레위기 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화목제는 이렇게 드려라 입니다. 여호와께 바치는 화목제에 관한 규례는 이러하다. 감사한 마음을 나타내기 위해 화목 제물을 바치는 사람은 감사의 제물과 함께 누룩을 넣지 않고 기름을 섞어 만든 빵이나 누룩을 넣지 않고 기름을 발라 만든 과자를 바쳐라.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빵도 바쳐라. 누룩을 넣고 만든 빵도 감사의 화목제물과 함께 바쳐라. 이 가운데서 한 개씩은 여호와께 바치고 여호와께 바친 것은 화목제물의 피를 뿌리는 제사장의 몫이다. 감사의 화목제물로 바친 제물의 고기는 바친 그날에 먹고 그것을 이튿날까지 남겨두지 마라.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이 하나님께 그저 드리고 싶어서 바치는 제물이거나 하나님께 어떤 특별한 약속을 했기 때문에 바치는 제물이라면 그 제물은 바친 그날에 먹어라. 만약 남은 것이 있으면 그것은 그 다음 날 먹어도 된다. 그러나 그 제물이 삼 일째 되는 날까지도 남아있으면 그것을 전부 불로 태워라. 삼 일째 되는 날에 먹은 화목 제물의 고기는 하나님께서 받지도 않으시고 그것을 바친 사람의 제사도 소용이 없을 것이다. 그것은 부정하게 되었으므로 누구든지 그 고기를 먹는 사람은 죄가 있을 것이다. 무엇이든 부정한 것에 닿은 고기는 먹지 마라. 그런 고기는 불로 태우고 그런 고기만 아니라면 누구든지 깨끗한 사람은 고기를 먹어라. 부정한 사람이 여호와의 화목 제물을 먹었다면 그 사람은 백성에게서 끊어질 것이다. 사람에게서 나오는 부정한 것이나 부정한 짐승이나 부정한 물건에 닿은 사람은 부정해질 것이며 그런 사람이 여호와의 화목 제물을 먹었다면 그 사람은 백성에게서 끊어질 것이다. 아멘. 그럼 오늘도 화이팅! 끝까지 사십 일을 완주해 보아요. 안녕.